제가 이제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또 무슨 혜택을 드리냐면 무료 점사를 봐드리기로 했습니다. 이 무료 점사가 뭐냐면요. 사실 제가 지금 점사가 많이 밀려서 6개월, 1년씩 사람들이 상담을 기다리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신데요. 죄송스럽게도 이 유튜브를 통해서 방송을 통해서 일주일에 한 분씩 무료 점사를 봐드릴 계획이에요. 신청을 어떻게 하시냐면 일월신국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유튜브 무료 상담 게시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거기에 자신이 예를 들어서 그냥 뭐 금전 관련이면 자기의 사주만 넣으면 돼요. 음력 사주입니다. 재회 관련으로 말씀드릴게요. 저희는 재회 성공이 많으니까 재회 관련으로 상담을 요청을 한다. 그럼 여성분과 남성분의 음력 생년월일을 적으시고 이름도 적으세요. 그리고 사연을 적는데 예를 들어서 저희는 2017년 8월에 만났고 CC였고 언제 싸웠고 그래서 언제 이별을 했다. 아니면 남자가 몇 월에 바람이 났다. 이렇게 약간은 간략하게 하지만 내용이 조금은 보일 수 있도록 저한테 글을 남겨주시면 일주일간 모여지는 사연 중에 한 분이나 두 분을 채택해서 제가 영상으로 점을 봐드립니다. 점을 봐드리는데 개인 신상은 공개되지 않아요. 나이나 이런 건 공개되지 않지만 사연은 공개가 됩니다. 어떻게 만났고 어떻게 헤어졌으며 지금 현재 어떤 상황이다. 그거를 참고하셔서 사연을 남기셔야겠죠. 그러면 제가 이분들의 사주를 펴놓고 현재의 기운을 살펴서 당신들은 왜 헤어졌으며 어디에서 이별수가 들어왔으며 어떻게 해야지만이 재회를 할 수 있다 라는 게 나오면 거기까지 정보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 일월신국 신도분들 더 좋겠죠. 하지만 신도가 아니라도 무료 점사에 이제 신청하실 수 있으니까요. 홈페이지 참고하시고요. 또한 이게 있어요. 매주 한 분씩 뽑는 거다 보니까 글을 올리는 3, 40명, 50명 분들이 다 채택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냥 복사 땡기셔가지고 다음 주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 무료 점사 이벤트는 유튜브 구독을 해주신 회원분들, 신도분들, 요분들에 한해서 진행이 될 거니까요. 다 보여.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천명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1월 신국은 대한민국 최초 무속재해 컨설팅이자 재해부적의 원조이고 특허 출원까지 하셨다고 들었는데 재회를 성공하기 위해 1월 신국을 방문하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정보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아, 네. 일단은 제가 사실 재회부적으로 특허를 냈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저를 모방하는 분들이 사실 상당히 많습니다. 무속인들 중에서. 근데 저는 정말 10년 동안 정말 기도를 통해서 저희 신령님께서 재회 비술 비방이 있으셔서 저한테 재회부적이나 급속재회비방, 조상합의 비방 등 그 외에 다양한 재회에 관한 어떠한 이제 정성들을 저한테 내려주셨는데, 저는 혹여나 신도님들이 궁금하실까 하여 저희 일월신국 카페나 블로그에 제가 그 정성을 간략하게 설명해 놓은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보고 다른 무속인 분들께서 재회부적이나 급속 재회비방이나 재회 관련 술들을 모방을 하셔서 제가 상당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특허까지 제가 가게 됐고, 사실 그래서 이제는 그런 거를 알려드리지 않아요. 카페에서도 잘 제가 그렇게 공지를 올려드리지 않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조피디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그러면 이제 재회에 관해서 제가 한 가지 팁을 드릴 수는 있어요. 사람이 이별을 할 때는 보통 이별수나 이혼수 그리고 바람수 이런 기운이 들어와서 갑자기 결별을 하게 됩니다. 물론 조상의 반대도 있을 수 있죠. 근데 재회 관련해서 언니나 오빠들이 재회 정성을 막 올리지 않습니까? 재회를 하기 위해서. 그 정성들이 움직여서 재회의 기운으로 재회를 하는 건데, 사실 이게 재회수라는 것이 있어요. 일반적인 무속인 분들은 모르세요. 이 재회수에 관해서. 이 재회수는 사실 어떻게 하냐면 1대1 독대로 해서 내가 그분의 기운을 살피고 조상을 살피고 또한 사주를 살펴서 매달 들어오는 재회수의 기운을 날짜를 알려드리는 방법인데, 지금 이거는 방송이다 보니까 제가 한 분 한 분에 대한 어떠한 그런 재회수 날짜를 알려드리기는 힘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띠별로 재회수에 관해서 제가 날짜를 조금 풀어드릴 수는 있어요. 그리고 이 재회수는 매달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재회수는 띠별이라고 하더라도 남녀가 다르게 들어와요. 다르게 들어와서 오늘은 이 2019년 재회수에 관해서 알려드릴게요.
이 재회수는 어떻게 들어오냐? 자, 정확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독대로 인해서 확인하는 재회수가 본인의 확실한 재회수입니다. 지금 알려드리는 거는 재회수의 기운이 들어오는 기운이 강한 대략적인 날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여성분들의 재회수를 알려드릴게요. 19년 12월 달에 양력입니다. 양력으로 제가 뽑았어요. 쥐띠 3일, 9일, 18일, 27일 이렇게 4일에 걸쳐서 재회수들이 들어와요. 이 재회수는 재회수가 들어오는 예를 들어 3일이다. 3일이면 3일날 재회 정성을 빡 넣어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기도 하고요. 3일이면 그 전달 30일부터 30일, 1일, 2일까지 해서 정성을 받쳐 올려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에요. 또 하나, 나머지 밑에 깔고 재회수가 들어온 날까지 정성을 올려주면 재회수가 더 잘 작용을 하는 윤활유 역할을 해서 증폭의 기운을 받게 돼요. 대충 아셨죠? 그리고 소띠 4일, 13일, 24일, 30일. 네, 양력입니다. 자, 범띠 2일, 11일, 21일, 29일 이렇게 들어오고요. 또 하나 토끼띠 6일, 15일, 23일, 30일 이렇게 들어와요. 이거는 메모를 하시든지 기억을 하시든지 하셔야겠네요. 자, 용띠 1일, 8일, 17일, 27일 이렇게 재회수가 들어옵니다. 지금 현재 여성분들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뱀띠 8일, 16일, 25일, 30일 이렇게 재회수가 들어오고요. 말띠 5일, 11일, 21일, 29일 이렇게 들어와요. 그리고 양띠 1일, 9일, 16일, 26일 그리고 원숭이띠죠. 3일, 7일, 14일, 27일 이렇게 들어옵니다. 닭띠 2일, 8일, 19일, 28일 이렇게 들어오고, 개띠 1일, 12일, 20일, 28일 아마 이렇게 들어오고요. 그리고 돼지띠죠. 4일, 10일, 22일, 27일 날 재회수가 내리게 되는데, 자, 이거는 개별적인 재회수가 아니라 띠별 재회수입니다. 좀 더 광범위한 재회수니까 요것을 잘 활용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이 재회수가 들어올 때 재회 정성이 올라가면 확실히 효과를 본다는 거. 근데 이거는 일월신국에서만 작용되는 겁니다. 네, 다른 점집에는 적용이 안 되니까 참고하세요. 그리고 네, 이거는 다른 점집 재회수란 것도 몰라. 이거는 내 거야, 내 거. 그렇다는 것만 알아두세요. 그리고 남자분들 걸 알려드릴게요.
아마 숨차요. 자, 쥐띠입니다. 6일, 12일, 20일, 28일. 그리고 소띠 1일, 17일, 25일, 30일. 그리고 범띠 5일, 19일, 26일, 30일. 그리고 토끼띠 3일, 17일, 24일, 30일. 엄마 30일 연달아 나오네. 자, 그 다음 뭐야? 용띠 5일, 14일, 22일, 27일 이렇게 나오고요. 뱀띠입니다. 2일, 10일, 18일, 26일 이렇게가 재회수가 일단 들어옵니다. 그리고 남자분 말띠예요. 2일, 10일, 18일, 25일. 그리고 양띠 3일, 12일, 19일, 28일. 그리고 원숭이띠 5일, 13일, 22일, 28일. 그리고 닭띠 6일, 15일, 20일, 29일 이렇게 재회수가 들어와요. 그리고 개띠죠. 4일, 13일, 23일, 29일 이렇게 재회수가 들어오고, 돼지띠 마지막 7일, 15일, 23일, 29일 이렇게 재회수가 들어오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 자, 내가 지금 재회를 바라고 있어. 내가 지금 원숭이 띠야. 원숭이 띠고, 자, 재회를 기다리는 오빠야가 용띠야. 그러면 자, 기강한 날이 언제겠어? 당연히 날짜가 둘이가 똑같이 떨어지는 날은 정말 기강한 날이 돼요. 이 날은 어떻게? 무조건 재회 정성 올려야지. 날이면 날마다 오는 날이 아니야. 아마 그런 날이 이게 잘 맞는 날이 있을지 몰라. 그 날은 정말 길일이에요. 본인들의 재회의 길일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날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3일이고 이 사람이 남자가 6일인데 기간이 3일밖에 차이가 안 나. 굉장히 짧죠. 이렇게 짧을 때는 같이 연동돼서 기운이 돌기 때문에 정성을 이어져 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어떻게 이게 좀 이해가 되셨나 모르겠어요. 제가 말이 조금 빨라 최대한 천천히 하려고 했는데, 2019년 양력 12월에 들어오는 재회수예요. 띠별 재회수. 이 재회수를 잘 활용을 하셔서 지금 헤어진 남자친구 혹은 여자친구, 혹시 바람난 남편이라든지 이런 분들을 잡으려는 분들은 요 재회수를 좀 잘 활용을 하시면 보다 빠른 소원 성취와 재회 성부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앞으로 제 유튜브 이제 개인 채널에 요런 정보들을 제가 이제 수시로 업로드를 해드릴 계획이에요.
신령님의 기운과 신의 세계에서는 여러분의 인생을 정말 많이 바꿔드릴 수 있는 위대한 기운이 있어요. 제 정보를 보시면 당신의 인생에 도움이 정말 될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에 제 유튜브를 좋아요, 구독을 당신을 위해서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싫음 말고. 네, 일월신국 천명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